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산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었습니다. 저는 지난 홀수년에는 종합건강검진을 하는 해였습니다. 10월 어느 날 예약하려고 문의 전화를 드렸는데 예약이 다 끝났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럼 난 2020년도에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검진센터에서 한 통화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한 자리가 비었으니 검사를 빨리 하라고 하셨는 것입니다. 그래서 작년 12월 30일 종합검진을 위해 아침 첫 시간에 위 대장 내시경을 실시하였습니다. 마취가 깬 뒤 의사 선생님께서 하실 말씀이 계신다고 박미경님 조금만 기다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선생님께서 아마 대장암 같다고 빠른 시간에 종합병원으로 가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믿기질 않았죠. 비극적 드라마에서나 발생할 것 같은 일이 나에게 일어나다니 단 한 번도 상상해 보지 못했던 일이었다. 가족력도 전조 증상도 없었다. 그러던 그 일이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일주일 뒤에 조직검사 결과가 나온다고 하셨습니다. 그 일주일은 나에게 너무나 길었던 것입니다. 그날이 왔습니다. 역시나 말이 비록 실망스럽기는 했어도 의외로 내 마음은 담담하였습니다. 그때 내 마음속은 나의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있다. 결코 의사의 말이 나를 짓누를 수는 없으리라는 생각이 가득 찼는 것입니다. 그 이후 입원해서 또한 모든 검사와 수술을 받을 때까지 많은 생각이 오고 갔습니다. 그 기간 동안 목사님을 비롯해 나를 사랑하고 아껴주시는 여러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방문하여 위로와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그들의 사랑의 손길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수술을 받는 날 아침 내 눈에는 눈물이 한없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러나 그 눈물은 두려움에서 나오는 눈물이 아니었고 나의 눈물은 새삼 내 마음을 평안히 잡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하여 다른 어떤 것도 생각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었고 그분의 은혜가 나를 평안케 했으며 나는 그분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수술을 잘 마치고 재발을 예방하기 위해서 항암 약물을 12번 받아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모든 환자들이 힘들어하는 항암 치료를 2주 만에 3박 4일 동안 받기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힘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던 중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딸아 안심하거라고 하셨습니다. 항암 치료 기간은 비록 힘은 들었지만 더욱 은혜로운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병상 가운데 날마다 말씀으로 성경 일독을 할 수 있었고 나의 입술에는 찬양이 흘러넘쳤습니다. 나의 찬송 가운데 임마누엘, 나의 기도 가운데 임마누엘, 나의 기쁨 가운데, 나의 고통 가운데 임마누엘, 내가 살아있을 동안 임마누엘, 내가 죽었어도 임마누엘, 영원토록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네 라고 눈물을 흘리면서 찬송을 부르기도 했습니다. 또한 힘들어하는 환우들을 위해 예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안함으로 치료를 잘 받으실 거예요 라고 말씀을 또한 전하기도 했습니다. 9개월 동안 힘이 들었지만 깨끗게 하시고 회복케 하시어 무한 감사드리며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을 해봅니다. 하나님이 나의 생명 기간을 언제까지로 정하셨는지는 알 수 없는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의 마지막 인생 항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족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목사님을 비롯해 부교역자님, 장로님들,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